주식회사 세원은 전년도 칠월 십팔일 날 구입하여 사용 중인 기계장치를 우리 당기 유월 일일 날 삼천칠백만 원에 처분했다. 요게 처분가액이 되는 거죠. 그러면서 당기분에 대한 감가상각 후 처분 시점에 감가상각 누계액은 팔백만 원이라고 돼 있죠. 결국 처분이익이 오백만 원 발생했다 이렇게 써요. 내용연수는 오 년 정액법 월할 상각한다고 가정할 경우 기계장치의 취득원가는 요 제시된 내용은 별로 쓸모없는 내용입니다. 여기까지만 처분이익이 발생했다. 요 자료까지만 있으면 돼요. 결국 우리의 처분이익은 오백만 원이 되는 거죠. 어떻게 계산됩니까? 처분가액에서, 그쵸? 삼천칠백만 원에서 우리 처분이익 오백만 원이니까 장부가액이 얼마인지 아, 우리 계산할 수 있죠. 장부가액이 삼천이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. 근데 이 장부가액은 어떻게 계산됩니까? 취득가에서 감가상각 누계, 즉 감가상각 누계 팔백만 원이죠. 결국 장부가액 삼천이백만 원은 취득가액 사천만 원을 구할 수가 있어요. 감가상각 누계 차감한 거죠. 결국 이 기계장치의 취득가액은 사천만 원이 되는 거죠.